오늘 본문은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께서 대제사장 되심에 대한 분명한 얘기를 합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 멜기세덱이 누군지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 7장 1절로부터 3절까지 얘기를 하지요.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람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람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지요. 멜기세덱은 사람이었지만 이 멜기세덱에 예표하는 거는 누굴 예표하는 거예요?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앞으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죄의 짐을 지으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흑암 꺾으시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지요. 어떤 얘기를 합니까? 아론의 지파. 그 아론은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왔다. 그들도 죄가 있기 때문에, 그치요? 그들도 먼저 자기 죄를 가지고 가서 피를 뿌린 후에 백성의 죄를 가지고 다시 들어가서 죄 사함을 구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자기 피를 가지고 모든 걸 이루신 거지요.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절대적인 이유가 뭡니까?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갔을까요? 하나님 말씀들을 이루어 갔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떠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재앙 가운데 놓이게 됐고 저주 가운데 놓이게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인생은, 이 사람은 그 어떤 것으로도 인생에 가지고 있는 죄를 용서받을 수가 없어요. 그 죄가 무슨 죄예요? 원죄를 말해요. 원죄를 말한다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 원죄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한 거지요. 왜? 인생에 가지고 있는 이 원죄, 하나님 떠난 죄, 하나님 믿지 않는 죄, 이게 얼마나 큰 것인지를 사람들이 몰라요.
그로 말미암아 재앙이 찾아오고 그로 말미암아 고통이 찾아오고 있는데 왜 그런지를 모르고 있다니까요. 근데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게 된 이유가 뭐예요? 사단에게 속아서 그렇지 않습니까? 사단이 인생에 개입해서 인간에게 사람에게 개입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인간을 속인 겁니다. 우리 인간이 그 사단의 말을 듣고 속아서 하나님 떠나게 되고 영원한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 아닙니까? 그게 모든 인간의 문제인 거지요. 그래서 사람으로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의 노력, 사람의 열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행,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 이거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죽은 영이 다른 것을 살릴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구약에는 율법을 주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구원 얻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예요? 그리스도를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 모든 성도가 확인하고 누리는 축복을 가지시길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오늘 한번 성경 읽어보세요. 자, 14절에 보세요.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그렇죠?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이 말은 뭐예요? 모든 육신의 제사장은 아론의 지파예요. 아론의 지파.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어디 지파라고요? 유다 지파예요. 왜냐? 야곱의 12아들 중에 유다로부터 그리스도가 오실 거라는 예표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 유다의 후손이 바로 다윗이고 그 다윗을 통해서 혈통을 통해 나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신 거예요. 오늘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멜기세덱과 같이, 그렇죠? 어떤 족보에도 없는 제사장이 일어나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육신적인 족보에 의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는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느니라. 그렇죠? 육신에 속한 계명을 따라 오신 게 아니에요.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오셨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뭐라 했습니까? 18절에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겼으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그렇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갈 수 없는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고 그 죄와 저주 재앙에서 벗어나 하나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응답 속으로 가게 됐다는 거 말합니까? 그렇죠? 20절에 보세요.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을 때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어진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 말은 뭡니까? 그렇죠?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냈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 약속하신 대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한 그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 일을 하신 거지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겠어요? 예수님 보내셨겠어요? 우리 인생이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 그 인생의 저주 재앙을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해결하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그치요? 율법의 보증으로 된 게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로 피로 말미암아, 그치요? 영원한 우리의 보증이 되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내가 믿는 예수, 그분 한 분으로 우리 인생이 영원한 저주 재앙에서 벗어났다는 건 축복이고 응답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셨어요. 그치요? 그 확실한 걸 붙잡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주 예수를 믿으라. 그치요? 그 예수 믿는 순간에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내 업과 후대와 모든 것이 다 살아날 것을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 왜요? 그분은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으니까. 여러분, 확실한 보증, 그래서 붙잡으세요. 그치요? 자, 24절에 보세요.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은 영원히 계신 분이래요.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렇죠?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린 누굴 힘입어야 돼? 그래서 예수를 힘입어야 돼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수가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예수가 하나님 믿어지는 길이요, 예수가 하나님 주신 축복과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길이라니까요. 그래서 믿음에 고백하라는 겁니다. 예수님 나의 길 되시고 주인 되십니다. 그렇죠? 내 인생을 영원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늘 믿음으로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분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의 영원한 길 가운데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도 이 확실한 락 붙잡고 믿음의 선한 고백하며 인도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26절에 보세요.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으시니라. 그렇죠? 죄가 없대요. 악도 없고 더러움도 없대요. 죄에서 떠나보신 분이래요. 그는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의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뤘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피를 가지고 와서 왜 인간 대제사장 본인도 사람, 그러니까 아론의 반차를 따라온 대제사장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온. 그 사람은 자기도 죄가 있기 때문에 자기 죄를 먼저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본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죄 없는 몸으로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죄의 저주 재앙을 자기 몸을 들여 단번에 끝내버린 거예요. 우리는 이걸 사실 붙잡아야지요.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저주 재앙 받을 수밖에 없는 이 원죄, 하나님 떠난 죄, 이 죄를 예수님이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끝내셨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믿을 때 영원한 재앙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에 고백하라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은 자다. 나는 이것 때문에 망할 신분이 아니다. 그렇죠? 나는 이것 때문에 재앙 가운데 놓일 신분이 아니다. 그렇죠? 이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이 그리스도인데 그래서 나의 주인이다. 이 믿음에 고백하며 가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보증이 되셨으니까. 십자가가 우리의 보증이에요. 그렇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영원한 축복 속으로 인도받는 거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문제 사건 앞에서 확실하게 고백하라니까요. 나는 이것 때문에 저주받을 신분 아니고 이것 때문에 망할 신분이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저주 중에서 나를 건지셨다.
나의 보증이 되사 내 인생의 길 되시고 주인 되신다. 그렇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기를 들여 우리를 영원한 저주의 재앙에서 벗어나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거. 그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가 가지고 있음 믿습니다. 자, 보세요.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그렇죠? 율법은 약점 가진 사람을 세워서 대제사장이 돼가지고 본인도 해결해야 되고 남도 해결해야 됐지만 그리스도는 그거 필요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믿는 예수는요, 흑암 이기는 분이시고 재앙을 막는 분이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하나님 만나게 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축복이 우리에겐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브라함이 이 사실을 알고 멜기세덱에 십일조를 바쳤대요. 그렇죠? 왜요? 하나님 능력 앞에 믿음의 고백하며 나아가는 거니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 모든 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가운데 믿음의 도리이신 그리스도 붙잡고 선한 길을 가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다 머물러 있어야 돼요. 강단 서론에 얘기한 것처럼 말씀을 듣고 흘러 떠나보내면 안 돼. 내 마음이 늘 세상 가운데 미혹된단 말이 뭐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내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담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근심, 역정, 세상 근심, 염려, 걱정에 묶여가지고 내 생각, 내 기준에 묶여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자리잡지를 못해. 그러니까 내 마음은 늘 뭐 하는 거예요? 요동되는 거예요, 요동. 내 마음이 요동되니까 생각에 늘 붙잡혀가는 거예요. 그렇죠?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세상 것에 늘 흔들리고, 그렇죠? 내 기준, 내 생각에 늘 있다 보니까 결국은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혹되지 말고 믿음의 도리이신 예수를 딱 붙잡으라고요. 믿는 도리, 믿음의 도리. 그렇죠? 내 인생의 하나님 능력이 내 삶에 맞는데 왜 유익하지 못한다고요? 그 말씀이 내 삶과 믿음으로 결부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늘 한번 질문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오늘 새벽에 주신 이 말씀이 내 현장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믿음으로 결부해야 된다니까요. 그렇구나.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그 그리스도는 하나님 가까이 가게 하는 길이신 그리스도시요, 자기를 단번에 들여서 영원한 재앙 가운데 있는 우리를, 저주 가운데 있는 우리를 그 피로 말미암아 해결하신 분이요. 그렇죠? 흑암 이기신 분이구나. 그게 내 삶에 실제로 적용돼야 돼요. 그러면 오늘도 내가 있는 모든 사건 속에 그 그리스도 무슨 상관이 있어요? 지금도 그리스도는 이 문제 가운데 주인 되시는 거예요. 왜요? 문제 만나 우리는 계속 뭐냐? 하나님 떠난 상태로 계속 있잖아요. 문제 만나면 고민하고 갈등하고 내 입장 내 생각에 묶여가지고 흔들린다니까. 그 상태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평상시에 예수주 고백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 믿음에 고백하면서 영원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셔서 영원한 제사장이 되신 주님, 우리 인생에 묶인 저주 재앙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서 영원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능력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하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서서 주의 말씀을 따라 복음의 여정을 걷는 귀한 자들이 오늘도 그 능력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께서 흑암 이기시고 재앙에서 건져내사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며 영원한 주인 되심을 믿사오니 오늘도 그 능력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의 걸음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하신 것을 이뤄나가며 주의 말씀에 언약을 따라 인도받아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